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뭐 이쁘진 않아요. 막 물도 다 빠지고 그러네요. 아, 그래도 제가 또 신입생들도 있고 분갈이한 아이들 좀 몇 아이 중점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요거는 팬지 아주 군생이면서 예쁘죠. 예, 요거 저 새로 이번 구성에 제가 내가 하나 샀어요. <laughs> 이렇게 여기 꽃 화분에 심을 게 없어서 생각하다 하다 이거 딱 맞을 것 같아요. 아, 창을 심어도 안 맞고 뭐 그러더니 이거 괜찮네요. 여기다 심으니까요 예쁘죠. 그래서 여기 조금 더 퍼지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자구도 딱딱을 많이 다른 애 이렇게 하나 심어놨고요. 그런 또 새로 심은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. 예. 여기도 새로 분갈이 해놨는데 이거는 며칠 됐어요. 예. 애프터 글로우 요거 이제 아, 잎이 뭐 이렇게 하면서 아주 꽃이 완전 막 냉면 대접만하게 커가지고 아, 큰 화분에다 심어놨더니 점점 꽃이 작아져요. 요거 얼굴이. 그래서 요거 좀 롱분이지만 조금 좁은 데다 이렇게 심어놨어요. 이것도 방금 이렇게 분갈이 해줬고요. 예. 또 이 아이도 분갈이하면 막 몇 개를 합니다, 하루에. 이거 이것도 완전 큼직하고 분은 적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. 이것도 여기고 판도라 금이래요. 이건 판도라. 이 아이는 페라페로 예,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분갈이 진짜 많이 했어요 오늘. 또 있어요. 또 또 어, 제스타 이것도 새로 해줬고요. 뭐 환엽이고 그러지는 않아요. 저도 환엽 같은 거 하나 키우고 싶어요. 그 제스타를. 예. <laughs> 이거는 십일월 달에 이제 작년 십일월 달에 몽머리가 이렇게 쟁거에 아직도 피지도 못하고요. 가지발선인장. 아니, 저는 이거 잘 안 되네. 이렇게. 이거 흙을 이거 해옥 채널님 그 유튜브에 어, 그렇게 보고 좀 새로 분갈이를 해야 되겠어요. 저는 이거 그냥 어, 다육이 심었던 흙 <laughs> 재활용해가지고 심어놨더니 그런 것 같아요. 예.
해가 넘어가서 어두컴컴하죠. 이거 두들리, 예. 이거는 이거 꽤나 좀 큼직한데, 어, 올겨울에 들어서서 이렇게 막 분지하면서 커졌어요. 작년에 분갈이 할 때는 요래 작은 데다가 어, 행복한 꽃그릇 요거 여기다가 심으니까 딱 좋았어요. 근데 그게 막 쭉 옆으로 다 쳐져요. 너무 좁고 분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큰 데다가 심었는데 심다가 <laughs> 이렇게 분지르시 하나 분지르셨어요. 이렇게. 아, 정말 아까워요. 이렇게 이렇게 생겼던 거 딱 부러져 가지고요. 이것도 분지 이렇게 한 건데, 아, 정말 아깝게 됐습니다. 그래, 그래 겁이 나서 이거 지금 하엽도 못 떼고 그냥 여기다 살짝 심어 놨어요. 그냥 이렇게 예쁘죠? 큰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. 예. 그리고 또 이것도, 예, 블랙 다이아 이것도 새로 분갈이 한 거고요. 이것도 사두 얼굴이 네 개짜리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. 이거는 몽클 화분이고요. 몽클 화분 사장님이 주신 거고 제가 산 건 아닙니다. 아, 이렇게 분갈이 했고 또 <laughs> 분갈이한 거 찾아다녀야지. 내내 보여, 보셨던 거 또 보여드리기도 좀 그렇고, 아, 이것도 새로 분갈이 한 거고요. 아, 또 뭐 있을까? 아, 이것도 새로 이제 분갈이 했는데요. 새로 심어졌지만 이건 화분이 없어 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좀 큰 데다가, 원래는 이거 딱 꽉 끼 있는데, 아, 이거는 이거 뭐야, 마제스타 철화인데요. 지퍼식으로 이렇게 딱 되죠. 어, 제인의 다육, 이거는 사장님이 명절 선물로 주신 거고요. 어, 아주 멋있어요. 근데 화분이 걸렸죠? 그래도 여기다가 막 그냥 해야 되겠다. 그 다음에 이거 분갈이 또 한 거, 어, 높은 데에 있는 건데 내렸어요. 이거는 제스타 철화. 예. 이것도 아름다운 정원에서 이번에 명절 선물로 이거 이렇게 주셨어요. 근데 여기다가 요거는 행복한 꽃그릇이죠. 이거. 아, 화분하고 요거 사이즈가 딱 좋죠. 너무 큰 데다 심으면 안 이쁘더라고요, 이거는. 예. 이렇게 했고, 이것도 새로 해줬고, 펑키니.
화분이 적어서 여기다가 심어줬습니다. 예. 아이고, 요거는 이름이 홍등. 요거는 또 물풀이 사장이 주셨고, 음. 이것도 꽤나 비싸요, 이것도. 그쵸? 아, 정말 이렇게 초록이들은 많아요, 우리 집에. 예쁘게 물든 거는 별로 없어. 이렇게, 이렇고 이거 보세요. 온슬로가 이거 물이 쫙 빠져가지고 먼지가 아주, 온슬로가 이거는 물이 안 들어요. 화분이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아요. 흙이 많이 들어서. 이 아이는 이쁘죠? 온슬로가. <laughs> 이건 내가 만든 화분 그냥 이래 심어갖고 뭐 이래놨는데 물 잘 들어요. 어, 러블리 로즈. 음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일 밑에 층에, 아, 제일 밑에 층에 이제 이거, 아, 빛이 좀 잘 안 들어서 파랑둥이들, 예, 이렇게 뒀고요. 어, 근데 이거 잘 크고 있어요. 보세요. 엄청 이쁘죠? 살짝 물 들라고 이렇게 하네요. 근데 이름도 몰라요. 전 이름 없이 그냥 그래가지고 밑에 층에서 이렇게, 어, 얘는 이제 이름 있네. 육종말이야. 아, 보세요. 빛이 안 들어서 이래요. 빛이 안 들어서. 요 위에 아이들은 또, 음, 요거는 이 층, 삼 층까지 있어요. <laughs> 이 층 아이들도 또, 어, 별로 그래 시원치 않아요. 물들은 크기는 잘 크죠. 짱짱하게 아주, 이게 막 돌덩어리 같이 그렇게 애들이 막 짱짱하고, 짱짱하게 커요. 예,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
이것도 분갈이 오늘 해줬어요. 여기다가 임블러썸, 임블, 임블러썸? <laughs> 임블러썸이네요. 예, 이것도 이뻐요. 화분하고 잘 어울리죠. 그래도 이렇게. 얘는 지금 다 이쁘게 잘 살아냈는데 분갈이 해줘갖고 얘가 요 한 쪼가리가 좀 이, 지금 아직, 근데 얘는 또 너무 튀어나왔네. 수영이 배기 싫을 것 같아요. 떼어낼까 싶어요. 얘는 지금 다 떨어졌어요. 이렇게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. 아, 참 신경 쓰이네요, 이거. <laughs> 얘는 옷 자라가지고 이거 속고갱이가 쭉 올라가네요. 아, 참. 이거는 이제 적심해야 된다는데 그냥 두고 보죠, 뭐, 뭐. 그래도 이쁘네요. 그죠? 자, 오늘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뭐 십일 분, 십이 분 가까이 다 돼가네요. 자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